안녕하세요. 이난곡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에 다시 이제 여러분들을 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이제 절기상으로는 곡우라는 날이에요. 곡우는 보통 농사철에서 우리가 이제 비가 곡우날은 비가 와서 곡식이 이제 새싹을 트는 그런 걸 우리가 절기 중에 곡우라 그래서 곡우는 너무도 신령스럽고 아무나 이제 할 수 없는 그런 절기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이제 곡우예요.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우리가 보통 그 벼씨가 싹을 틔우면서 모진 비바람과 햇볕을 통해서 어느 가을날 그 성장기에 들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고통이라는 거를 다 외면하고 싶어요. 태양이 뜨고 바람이 불고 어떤 이런 많은 환경 속에서 곡식이 반드시 여물 수 있는데 바로 새싹에서 그대로 새싹으로 전달되기만을 바라고 있어요. 근데 결코 그렇게 되면 곡식은 익지를 못해요. 우리가 태어나가지고 비바람이라는 수많은 고통이라는 걸 반드시 놓여야지만이 우리는 한 인간으로서 성숙할 수 있는 많은 조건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고통이라는 거는 다 외면하고 싶고 그 고통이라는 것이 나한테만 존재하는 것 같고 그래서 대부분은 자기 고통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자기 삶을 부정하고 싶어요. 부정하고 싶기 때문에 그 부정 위에 또 다른 자기 삶을 만들거나 아니면 합리화를 하거나 해서 자기를 포장하기를 먼저 하거든요. 우리가 현대참선원에 오시면 도통이라는 반을 통해서 고통이라는 것이 결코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구나, 이거를 천천히 배워가면서 자아의 힘을 얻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곡식이 익어감에 있어서 그 비바람과 많은 것들을 견뎌내면 견뎌낼수록 그거는 반드시 고통이 아니고 그때는 정말 거름이 되어가지고 추수기에 들 때에는 더 향기롭고 더 씨알이 굵은 놈이 되는 게 만고 자연의 순리의 이치인데 인간도 그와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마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고요. 이 마음편을 넘어가지고는 탐욕의 순환 원리라는 것을 제가 한번 선사님 그 책을 통해서 정리를 한 부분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주 요거는 짧게 이제 두 가닥만 잡았는데 저희가 국제심성개발연구협회의 하는 일이 뭐냐면 노인과 아동과 뇌 트레이너가 이렇게 항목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격증을 발부하는 단체예요. 그래서 민간 자격증 발부하는 공식적인 우리가 협회를 두고 있는데요. 그 교재로 쓰이고 우리가 사랑방 방장을 지금 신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뇌 트레이닝 코치 저희가 2급 자격증의 그 교육 과정이 거기에 같이 실려 있어요. 그래서 그 교육 과정의 과목도 그때 같이 들어와서 이수를 할 수 있는데 그것 중에 아주 한 부분 정말 모래알 같은 거 하나를 끄집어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하고 잠시 이야기를 해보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거는 생각과 느낌을 마음이라고 한다고 선사님 책에는 정의를 내려줬어요. 그럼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기억이에요. 기억 속에 느낌으로 존재하는 거. 근데 이 느낌을 저희가 감정이라고 잡잖아요. 생각이라고 한다 하면 우리가 인생이라는 그 태어남에서 현재까지 한 인생의 사이클을 볼 때 기억이 다 나요. 50년의 생이 아주 어렸을 때는 그 기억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일정 부분 기억이 사라지지만 7세 아니면 5세 이후부터 기억이 현재까지는 대략 나는 것도 있고 나지 않는 것도 있고 해서 기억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이 기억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 기억은 우리가 말 그대로 생각이라는 기억이 있는데, 그럼 이 기억이 왜 거기에 들어가 있었는지, 그럼 과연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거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정의를 내리실 수 있으셔야 돼요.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불교에서도 많은 단체에서도 마음이라는 정의를 내리잖아요. 마음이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자기 자신한테 공공아, 너는 마음이 무엇이니? 라고 물었을 때 내 마음은 이거야 라고 말하실 수가 있으셔야 돼요. 나는 수없는 나라는 놈을 가지고 있고 그 수없는 나 속에는 아직도 수없는 감정의 마음이 있어. 어떤 감정? 너무 어렸을 때는 엄마 아버지한테 사랑받고 싶었는데 그것이 좌절되어서 있었던 감정도 있었고, 어느 날 아버지가 엄마랑 막 다투는데 너무너무 무서워서 혼자 떨고 있는 불안한 나도 있고, 그 다음에 10대를 걸쳐서 나는 10대 때 그 혼란의 시기에 엄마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잡아주고 끊임없이 관심 가져주길 바랬는데 엄마 아버지는 삶이라는 게 너무 무거워서 그냥 나를 너무 방치한 거, 그래서 난 너무 외롭고 친구들한테 다가가기에는 너무 열등했고, 이랬던 자기 자신의 감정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래서 이 감정이라는 것과 이 기억 속에 존재하는 이 감정이 있는데, 요때 제가 말하는 감정은 기억 속에 존재하는 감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기억 속에 존재하는 감정이라는 거는 생각이라는 기억 속에 있고요. 이거는 그것을 충족시키지 못했던 밑바닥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진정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이거를 찾아보셔야 돼요. 그걸 우리가 마음이라고 짧게 정리를 내릴 수 있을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마음이 만들어지려면은 환경적 조건과 그 다음에 인식작용이 있어요. 이것이 반복적으로 정보의 저장으로 인해서 수없이 반복적으로 이게 돌아요. 그래서 그거를 잠시 제가 이렇게 그려봤는데요. 어떤 한 부분에 있어서 사건이 생기게 되면 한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그것이 아이가 되었든 어른이 되었든 여러분들 이 몸이라는 것 속에서 이렇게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사건이 생기면 사건을 통해서 어떤 거를 인식하게 돼요. 정보를. 아, 제가 우리 엄마 아버지를 어떤 분이 욕을 하고 막 때리고 무시를 했네? 인식을 해요. 인식을 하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게 감정이 일어나게 돼요. 우리 엄마 아버지가 그렇게 당하고 있어. 내가 그거를 당하는 걸 볼 수만은 없어. 어떻게 우리 한 뭐 이래 하면서 이제 감정이 생기죠. 그 다음에 이제 행동으로 가요. 내가 뭐 옆에 있던 나무를 갖고 와서 도와준다거나 멱살을 잡는다거나 아니면 가서 꿇어앉아 빈다거나 행동이 일어나게 되죠. 그 다음에 이 행동은 다시 정보로 저장이 돼요. 아, 내가 사람들한테 꿇어앉아서 빌어봤더니 소용이 없더라. 사람들은 눈에는 눈이야. 이에는 이고 이러면서 정보를 자기 나름대로 인식을 해서 저장을 해버려요. 그러면서 다음에 어떤 사건이 똑같이 생겼어요. 엄마 아버지가 또 누군가한테 당해요. 그때는 이 정보의 저장에 의해서 또 다른 패턴으로 이제 이거를 풀어나가게 되죠. 이것이 마음이라는 거를 만드는 기본 패턴의 양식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나온 과거를 도통관에서 할 때 뭐를 봐야 되냐면 어떤 환경적 조건에 있었지? 이거를 보셔야 돼요. 10대의 나라는 놈. 기억나는 7살의 얘가 어떤 환경적 조건이었지? 아, 그때 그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얘가 어떤 식으로 인식을 했을까? 이게 너무도 중요해요. 그 아이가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정보를 저장을 했구나. 이거를 봐버리게 되면 아, 이런 식으로 7살 때 내가 정보를 저장을 했구나. 그래서 고등학교 때 내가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구나. 이 정보의 저장이 반복적으로 그 시간의 연속 속에 놓여 있으니까 아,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내가 이렇게 했고 내가 남자를 선택할 때 아니면 내가 여자를 선택할 때 아, 이래서 이런 선택을 했구나. 이런 정보의 저장이 반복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아드님 같은 경우도 이제 크셨죠. 예를 들어 여자를 만나든 결혼할 든 아, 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여자한테 이렇게 매력을 느끼는구나. 어렸을 때 이런 사건과 환경 속에 이런 사건이 있었고 이런 걸로 내가 정보를 저장을 했구나. 이거를 문제를 알게 되잖아요. 문제를 알게 되면 문제를 알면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여러분, 문제 해결 능력이 생깁니다. 다들 인생에 있어서 크거나 작거나 문제를 알지를 못해요. 자기 자신의 인생의 문제도 모르고 자기 자신의 행동의 문제도 몰라요. 문제를 모른다라는 게 문제지, 문제를 알게 되면 그 다음에는 자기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행동의 패턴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인식 자체가 안 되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너무도 중요한 부분이에요.